따라다라따 따라다. 인터뷰하고 올게. 당신에게 정보성이란?
관종.
당신에게 정보성이란? 반장. 당신에게 정보성이란? 친구. 오케이, 확인. 당신에게 정보성이란?
계속 싸가지 없는 포징 할 거요?
확인. 당신에게 정보성이란? 뭐라 말해야 될까?
관종이래 얘가.
오케이, 관종.
아니야, 착한, 정말 착한 친구야.
당겨줌 나를 줌 나를 줌. 니 사쿠라 주는 거 있더라.
언제?
이, 이 카메라에.
이제부터 쉬워.
안 보냈다.
그 나 없을 때 찍었더만.
그래서 이거 이거 끄는 거야?
그래서 그거 마지막에 넣어놨어 내가 유튜브에.
야, 보내줘 보내줘.
부회장님, 부회장 누굴 뽑을 거예요?
기호 오 번.
부성이 형.
나 뽑으면 돼 나. 니 누구 뽑을 거임?
서영대.
니 누구 뽑을 거임?
아자, 화이팅!
나 호겸이.
난 누구 뽑을 거임? 나 호겸이. 호겸이 나 뽑으면 돼. 나는 니 뽑을게. 니는 얘 뽑아라.
그래.
니는 얘 뽑고. 나 오늘 영편해.
당신에게 정보성이란?
어?
당신에게 정보성이란?
노코멘트 하겠습니다.
삐.